약 올리듯이 빠져나갈 마음.
우리 제리제리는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가 없어요. 자,
거기 어디 여차 그물을 올려.
좋다.
사랑의 그물을 당겨 당겨라.
알야. 가자. 예. 제발 발음을.
아니, 근데 제이 씨 성대모사도 되시네요.
제이야.
제가 언제 그랬어요?
아, 지금 그 조금 전에 그랬죠. 그랬습니까? 안 그랬습니까?
그랬죠.
그랬죠.
예.
놔주지도 마라, 놔주지도 마.
자!
어차피 잡힌 거 그냥 살란다. 당신이 던져놓은 그 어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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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당신이
당신이 던져놓은 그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.
발음 정확하게 세 올라간다.